어.
에이!
아, 왜 이렇게 약하냐? 평타가. 아, 반월참 생기면 편해요. 반월참 생기려면 그 무기 레벨을 올려야 되죠?
왜? 내가 무섭나?
다음은
내가 무섭나? 이 자식들.
내가 이길 거야.
아, 마법을 쓰면 또 에스피가 떨어지는구나.
오래 기다렸다고요?
기도 한번 해보자. 에스피 삼 상승.
엘리자베스, 넌 할 수 있어.
죽어. 좋아, 가자.
Level up!
네, 네, 그거 알아요. 어허, 센데?
내가 무섭나?
다시 한번. 날 우습게 보지 마.
그렇겠죠, 예. 어, 좋아. 끝.
지금부터가 진짜라고.
근데 얘가 너무 약하다, 평타가. 저 이거 어떻게 잡어? 원래 이렇게 약한가? 어, 원래 이렇게 약해요? 왜 이렇게 약해? 평타가?
엘리자베스, 넌 할 수 있어.
무기가 없어서 그런가? 좀 쓸만할 줄 알았는데 너무 약한데? 진공수라인. 코델리아가 훨씬 좋다, 리나보다.
누가 질 줄 알고?
좋아. 핫!
신의 뜻이라면. 뭐야?
왜? 내가 무섭나?
힐, 힐. 내가 무섭나? 야, 피통이 이만 칠천.
다시 한번.
근데 저 피통이 절대 많은 게 아니에요. 나중에 더 많어. 저 위에는 못 쓰나? 아, 이게 일직선밖에 안 되는구나. 이거는. 라이트닝 볼트. 볼은, 그 fireball, lightning ball, 뭐 이런 거는 다 일직선밖에 안 되나 보네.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알겠습니다.
용기를 갖자, 엘리자베스.
음, 음, 다 아이템 싹쓸이.
날 우습게 보지 마.
어, 저 위에, 요, 요 녀석이 지금 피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저 녀석을 리나로 마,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얘 너무 진짜, 너무 공격력이 약한데? 와, 진짜 약하다. 왜 그러지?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전혀 키워줄 수가 없네?
왜? 내가 무섭나?
리나로 한 마리만 잡아보자, 진짜. 어, 너무 약해. 이거 뭐 무기 같은 거 하나 껴줘야겠는데, 아무래도.
이번엔 누 여기서 물러설 수는 없어.
헛!
누가 질 줄 알고? 오래 기다렸다고요? 에이!
헛! 야, 두 번이나 더 때려야 돼. <laughs> 어, 되게 약해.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왜? 내가 무섭나?
힐, 힐. 이거, 아니, 근데 무기가 있어요? 리나가 장착할 수 있는 무기가 있나요? 왜 이렇게 약해?
내 차례.
넌 죽었어. Fire arrow.
파이어.
어?
나와 싸운 걸 후회하게 해주지? 으아!
좋아, 좋아.
지금부터가 진짜라고? 야!
핫!
아버지, 저를 지켜봐 주세요.
필살기. 리나가 착용할 무기가 없으면 공격력이 계속 저렇게 약한 거예요?
왜?
저렇게 약해?
내가 무섭나?
다음은
엄청 약한데?
나와 싸운 걸 후회하게 해주지? 얕잡아보면 큰 코 다칠걸? 야!
나중에 세지나? 왜 이렇게 약하지? 좋아. 해적선 위. <clears throat> 해적들은 모두 정리되었나? 이것이 해적선? 의외로 좋은 배를 몰고 다니는군. 저기 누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무적 용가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피비린내 나는 해적선 한 구석에서 우리가 본 것은 구석 기둥에 묶여있는 한 투르족 소녀였다. 잡힌 지 얼마 안 되는 듯 아직 의복과 얼굴을 깨끗한 편이었고 복장도 투르족의 복장 그대로였다. 상당히 귀여운 얼굴에 고생이라고는 모르고 자란 듯이 보이는 소녀였다. 이런 경우는 보통 고급 술집이나 고급 술집이나 귀족집에 팔려나가기 때문에 해적들도 손을 안 대고 귀하게 다루는데 이 소녀의 경우로 어디 다치거나 상처 입은 곳은 없었다. 나는 그녀를 묶은 결박을 풀어주었다. 어디 다친 데는 없어?
아, 좋아. 좋아요. 제가 예전에 얘 좋아했었어요. 여기 나온 애들 중에 몇 명 좋아했었는데 얘 좋아했었어. 약간 알라딘에 나오는 자스민 공주 같은 느낌? 이야, 시원하다. 이, 어이구, 묶여있었더니 온몸이 찌뿌드한 게 안 아픈 곳이 없네. 고마워요, 고마워요. 이렇게 누군가 구해줄 줄 알았다니까. 음, 보답으로 뭔가를 해줘야 할 텐데. 어쩐다. 내가 갖고 있는 건 해적들이 빼앗아서 가버렸거든요. 에이, 그냥 이 배에 있는 물건 다 가져요. 분명히 우리는 방금 전까지 앞으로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를 운명에 처해있던 해적에 잡힌, 그것도 투르족의 소녀를 풀어준 것이었다. 하하하, 왜 그렇게 봐요? 내 얼굴에 뭐 묻었나요? 어? 묻으면 안 되는데. 거울, 거울 어딨지? 정말 대단한 아이를 구해준 것 같군. 이름이 뭐지? 자드, 자드라고 해요. 투르족의 달상인 신밧드의 외동딸, 그게 나예요. 해적선은 어떻게 잡히게 되었지? 어, 그게 배가 난파돼서 표류하다가 구조되었는데 그게 이 배였어요. 난파돼서 표류하다가 해적선에 구조되었다고? 정말 운도 없군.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그럼 고향으로 돌아가야겠네요. <laughs> 표정 봐, 되게 귀엽다. 벼, 별로 돌아가고 싶지 않은데. 부모님이나 고향이 보고 싶지 않아? 이땐 또 되게 이쁘고 완전 여러, 여러 얼굴을 가지고 있어. 음, 싫어요. 왜요? 하여튼 싫어. 나 당신들과 같이 살면 안 돼? 받아들일까? 어, 받아들여야지. 마음에 드니까요. 뭐 한두 명 늘어난다고 해도 상관은 없겠지. 돈은 땅을 파면 나오나요? 흥, 그까지 돈이 문제야? 사람이 사는 게 문제지. 도대체가. 아, 아, 그만, 그만. 자드 아가씨는 우리와 같이 간다. 에이, 그저 여자라면. 고마워요. 어, 그리고 이거 아까 싸울 때 주운 건데요. 더 엠퍼러 카드를 손에 넣었다. 새로운 멤버 추가, 투르 제국의 상인의 딸 자드. 아, 올해는 유달리 어린 소녀들과 같이 지내야 하는군. 배부른 소리하고 앉아있네.
자, 저장 한번 할게요. 어드벤처는 언제 해야 되지? 한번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봐야겠어. 어, 일단 관리해서 <clears throat> 아, 얘가 너무 약해요. 애들 컨디션을 한번 봐야겠어요. 얘네 컨디션 다 좋네. 얘네는 컨디션이 그저 그렇고. 어, 그러면 일단은 너 일로와. 컨디션이 좋은 애들이 그게 좋대요. 제, 쟤하고 있는 게. 에밀리오랑 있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컨디션 좋은 애들이. 이렇게 해서 훈련을 하, 한 번 쉬고 훈련 두 번 받을까? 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렇게 훈련을 두 번, 트레이닝. 난 자드. 기본 수업.
어허, 멋진데? 어허, 멋진데?
좋아, 좋아.
어허, 멋진데?
잘하는데? 컨디션이 그냥 그래도 잘하는데요? 좋아. 이게 처음에 타이틀 화면에서 로드할 때 나오는 여자 목소리가 현재 가, 제가 있는 여, 요 여자 캐릭터 중에 가장 호감도가 높은 그거래요.
어허, 멋진데?
그래서 어, 그 뭐라 그러지? 그걸로 알 수 있대요. 호감도. 어, 나중에 엔딩 볼 때 누구랑 볼지, 어, 그런 거를 조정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올랐네. 힘. 그 얘는 힘이 되게 낮아. 삼십칠. 얘도 그냥 격투가잖아. 많이 오르는 건지 안 오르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곳이 용자의 무덤이라는 곳 입구인가? 대장, 이곳에 들어가서는 살아온 사람이 없다는데요. 무슨 소리냐? 이런 의심스러운 장소야말로 우리 성기사단이 조사해야 할 일이지. 진짜로 이곳에 그 도둑이 살고 있을까요? 사건이 일어난 장소를 중심으로 원을 그렸을 때 이곳이 중... 잔소리 말고 어서 들어가 보자. 복잡한 얘기하지 마. 주인님? 주인님. 뭐야? 아, 에밀리오 이 밤중에 주무시는데 죄송합니다. 용자의 무덤에 침입자가 있습니다. 큰 놈인가? 성기사 몇 명입니다. 알아서 처리하면 되잖아.
캐서린이라는 여자 성기사도 있습니다만 얘도 이쁘네. 이, 안 이쁜 애가 없잖아. 이거 뭐 이래. 누구야 그 여자? 비프로스트의 카타리나라고 알려져 있는 검사입니다. 상당히 뛰어난 검술을 갖고 있는 것으로도 유명하지요. 왜? 그래서 겁나나? 아니요. 그녀를 제 맘대로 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laughs> 어떻게 맘대로 하려고 그래? 어? 잘생겨가지고. 이런 오 대오 가르마도 이거 아무나 어울리는 머리가 아닌데 정말. 어. 이런 긴 장발머리. 아마 일반 사람들 같은, 어? 우, 저 같은 평범한 사람이었으면 노숙자 그짓골을 면하지 못하는 머리인데 굉장히 멋있네요. 부럽다. 좋을 대로 해. 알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주무십시오. 그래 그래. 네가 여자가 되기 전엔 깨우지 말라고. 원하신다면. 아, 에밀리 혼자 싸우는 거야? 여기서 필살기를 한번 봐도 되겠네요. 월광검. 여기서 소울을 한번 채워서 월광검으로 마무리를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분부에 따르겠습니다.
아니면 소울을 채우는데 월광검을 쓰긴 쓰는데 제 캐서린이 갖고 있는 무기는 먹고요. 예, 무기는 좀 먹고.
차례차례 보내주겠어.
무기는 돈이 되니까요, 또.
승부다.
승부다. 아, 월광검이 없네? 한번 빼줬더니. 아, 월광검을 맨날 나올 때마다 끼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분부에 따르겠습니다.
그 무기를 못 끼네. 에이,
Yes, 마스터.
월광검을 못 껴요. 아, 하, 아니 근데 원래 못 끼는 건 아는데 나올 때마다 갖고 나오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월광검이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약간 버그성으로 계속 나오는 줄 알았거든요, 저는. 어, 근데 아니네요. 예. 잘못 생각하고 있었나봐.
비키는 게 좋을걸?
Yes, 마스터.
좋아. 어허. 멋진데?
Yes, 마스터.
헛! 그렇지.
Yes, 마스터.
어, 아니, 그, 에디터 걱정은 전혀 하지 마세요. 저는 에디터를 써보질 않았어요. 저는 막 레벨 모자르면 방송 끝나고 막 여섯 시간씩 레, 그 막 레벨업하고 그래요.
분부에
<laughs> 에디터 안 쓰고. 그때 막 노가다만 열한 시간 한 적도 있어요. 방송 끝나고.
분부에 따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에디터 뭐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에디터 안 씁니다. 예, 그런 걱정은 아예 그냥 붙들어 매세요.
Yes, 막.
핫! 마트 갔다 오는 길에 통닭집과 횟집을 지나서 멘탈에 데미지를 입었다고? 왜? 왜 데미지를 입어요? 그걸로? <laughs>
분부에 따르겠습니다.
어, 아니야. 핫!
나만 믿으라고.
무기를 하나도 못 먹네.
비키는 게 좋을걸?
아, 부금이면 거기에 내가 있어야 할 곳이라고? 어저께 만나셨잖아, 여자친구. 어저께 만나고 오늘 또 만나? 여자친구가 그렇게 좋아요? 뭐 좋지, 여자친구. 음, 저도 내일 만나요. 나도 내일 데이트해야지. <laughs> 용자의 무덤 내 지하실. 뭐야? 이런 곳으로 끌고 오다니 무슨 생각인 거지? 펜드래곤의 성기사 캐서린 스펜서 십구 세. 펜드래곤 성기사단의 굴지의 검술 실력자이자 비프로스트에서는 발키리대 장으로 유명했던 카타리나. 맞지? 아니 어떻게 열아홉 살에 성기사단 단장이 돼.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잘도 뒷조사를 했군. 감히 용자의 무덤을 침입하다니 당연히 죽음으로써 대가를 치러야 할 죄지만 죄지만? 넌 주인님이 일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존재야. 이곳 용자의 무덤에서 거주한다면 목숨만은 살려주지. 안녕하세요, 굴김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 성기사 캐서린 스펜서가 도둑 샤르노스트의 부하가 되라고? 영광이지. 난 나의 정의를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운다. 도둑 따위가 되느니 죽음을 택하겠어. 흥, 그렇게 나올 줄 알았지. 뭐, 뭐, 뭐 하는 거야? 어, 뭐 하는 거지? 어, 뭐 하는 거야? 말괄량이 길들이기. 어. 이, 이, 이봐, 기다려. 설마 그런 걸로, 뭐지? 설마 그런 게 어떤 걸까요? <laughs> 상상력을 자아내는데? 크고 아름다운 것인가? 뭐지? 그런 걸로 뭐 어떻게 하는 거지? 널 죽이고 싶어도 죽일 수 없으니 어쩔 수 없지. 너, 너, 넌 나보다 훨씬 강하잖아. 그런데 왜 내가 필요하다는 거지? 그럴 거면 차라리 날 죽여. 날 너무 미워하지 마라. 시, 싫어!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지? 하, 어제 침입자는 다 잡았나? 어? 그쪽 구석구석까지 잘 닦아.
<laughs> 어, 순한 양이 됐네. 허리가 되게 가늘다. 어. 대답이 없다. 예. 내 눈에 들어온 것은 펜드래건성의 성기사복을 입은 기사 한 명이 내 서재를 청소하고 있는 모습이었다. 에밀리오, 자네는 요새 이상한 곳에서 가정부를 구해오는군. 전에는 수서, 수녀가 방청소를 하더니 이번엔 성기사인가? 캐서린이 에밀리오의 노예가 된 기분이에요? 기분이 아니라 맞는 것 같은데요? 가, 가정부라고? 이게? 이게? 말버릇이 그게 뭔가? 이, 이? 어서 사과해. 죄, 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주인님이라고 해. 어, 엄청 그거다. 카리스마 있어. 어제 일을 잊은 건 아니겠지. 다시 한번 그 크고, 어? 아름다운 것을 맛보고 싶나? 제, 죄송합니다, 주인님. 이번엔 무슨 수를 써서 펜드래건의 긍지 높은 성기사를 하인처럼 만들어버린 거지? 에밀리오는 갈수록 무서워지는군. 그냥 샤르노스트라고 부르시오, 성기사. 주인님, 이 아이는 오늘부터 용자의 무덤 소속입니다. 감히 이름을 부를 순 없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진 모르겠지만 그녀가 원래 성, 그녀는 원래 성기사야. 난 성기사를 그런 식으로 대하긴 싫다네. 고마워요. 주인님이 허락하시니 좋을 대로 해라. 캐서린, 끝났으면 나와. 에밀리오가 나가고 계속해서 청소하고 있는 성기사를 보니 왠지 불쌍한 생각이 들었다. 잠깐. 그런데 그럼 이 여자도 용자의 무덤에서 생활하게 되는 건가? 이제 그럼 부양 식구가 여섯 명? 여자만? 세상에, 이런 도대체가 부러울 수가, 이렇게 부러울 수가. 하나같이 아름다운 여자들. 펜드래곤의 어느 곳. 안녕하시오소, 세 분. 어, 자신만만하게 등장한 것을 보니 뭔가 성과가 있나 보군. 그래, 도망친 왕녀들에 대해선 성과가 있는가? 예, 뭐 그쪽은 그보다 드디어 두루에서 신무기가 도착했소이다. 왕녀를 아직도 잡지 못했나 보군. 이런 식으로 가다간 자네의 운명도 오래가지 못할 게야. 말씀들이 심하시군요. 전 이래봬도 대펜드래곤 왕국의 국왕입니다. 그래, 그 신무기들은 쓸만한가? 쓸만하다 마다요. 중장갑의 탱크와 개인용 강화장갑인데 일반 병사들은 상대도 되지 않아요.
왕녀들에겐 이 방법을 써보게. 어떤 방법입니까? 듣기에 그 왕녀에겐 두 남동생이 있다던데. 예, 얼마 전 실종된 덕에 제가 왕위에 오르기 위해 그들을 이용해 유인해보지 그러나. 여기에 나오는 왕자 두 명이 창세기전 쓰리에 나오는 그 인물들이죠. 그럼 우리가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게나. 자, 저장 한번 하고요. 어, 부모님이 오셨거든요.
잊지 말아줘, 올리즈.
잠깐 인사 좀 하고 올게요. 금방 오겠습니다. 오케이, 가봅시다. 이거 근데 어드벤처는 안 해도 되나? 어드벤처 한번 해보고 싶은데. 자, 여기서 컨디션을 한번 볼게요. 엘리자베스, 캐서린, 어, 얘가 좀 레벨이 많이 떨어지네. 이번에만 트레이닝 한번 더 하고 다음번에 어드벤처 한번 갈게요. 오필 이후에 여자는 다 별로예요? 그런가? 난 다 괜찮은데. 루팡님을 가만 보면은 뭔가 자신만의 세계에 그게 있는 것 같아. 루팡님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근데 저는 약간 이 뭐야, 카타리나를 좋아할 줄 알았는데 조안을 좋아하셔가지고 조안이랑 약간 비슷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저 카타리나가. 데모님이야 여자면 다 좋으니까. 아니야, 나도 다 보면서 좋아하는 거예요. 다 좋아하는 게 아니야. 어? 크나큰 오해입니다. 어, 좋아. 아, 왜 이렇게 못하냐 얘?
어허, 멋진데?
어허, 멋진데? 어허, 멋진데?
어허, 멋진데?
<laughs> 그래도 하네. 오케이. 휴식, 휴식. 이번에 휴식 한번 하고 밖에 한번 나갔다 올게요. 오케이. 레벨이 일씩 올랐고요. 얘는 이가 올랐네. 그리고 오필리어도 레벨 일 올랐고. 어, 잠깐만. 오필리어를 관리해서 여기 엘리자베스. 얘가 되게 약하더라고요. 얘 왜 이렇게 약해? 왜 이렇게 약한지 모르겠어. 요렇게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가봅시다. 저장하고 어드벤처 한번 가볼게요.
잊지 말아줘, 오늘의 일들을.
세이브했죠, 지금? 세이브한 거 맞죠?
잊지 말아줘, 오늘의 일들을.
여기에. 이게 누구 목소리지? 잊지 말아줘 오늘의 일들을 이거 하는 애? 저거 목소리를 잘 들어야 돼요. 누가 지금 그의 호감도가 높은지 봐야 되거든요. 아, 메리예요? 왜 메리가 제일 높냐? 한 것도 없는데. 여기 뭐 갈 수 있는 데가 없네? 이런 데 가도 되나? 피가로의 동굴? 피가로의 동굴 지금 가도 되나요? 음, 제가 여기 나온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그, 아이템도 좀 사고, 아이템을 좀 살 필요가 있는 것 같아서, 일단 무기점에 갑니다. 넌 뭐야? 무기점에 가서, 어, 팔기, 팔기. 아니, 좋은 게 없네. 아이템을 잘 못 주워가지고 좋은 게 없어요. 이거 다 팔자. 머신건. 돈이 별로 없어. 스태프. 사기. 약간 뭐 좋은 거 있나? 혹시? 좋은 거? 어, 뭐 살 게 없네. 방어구 같은 건 안 파네. 방어구. 방어구 좀 살려고 했거든요. 반지나? 반지 같은 거? 부활 아이템을 어디서 팔아요? 도구점이 없잖아, 여기는. 아, 저기 있다. 아이템 상점에 가서 부활 아이템을 사가지고 그럼 갈게요. 아이템이란 건 정말 사용하기 나름이지. 비싸다고 생각하면 한없이 비싼 거야. 부활의 약. 아, 여기서 이것도 팔 수 있겠다. 골동품 이런 거. 어, 이거 돈 완전 비싸. 어, 부활의 약 한 개, 두 개, 세 개, 한 네 개 정도? 네 개 정도 사고요. 민첩성을, 어, 요거 하나 사줘야겠다. 안녕하세요. 곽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바람의 반지. 크, 좋아, 좋아, 좋아. 바람의 반지 메리한테 주면 되잖아요.
돈 낭비해도 돼요. 예. 괜찮아. 어차피 뭐 아이템 다 살라고 하는 건데 뭐. 자, 그러면은 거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피가로. 피가로, 피가로. 피가로. 갑니다. 근데 이게 얘네들로 가능할지 모르겠어. 어? 이거 얘네 만만한 애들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다가 캐서린. 오케이.
여기서 물러설 수는 없어.
다 죽여버리겠어. 반월참 생겼다. 반월참. 반월참 생겼어요.
이번엔 누구?
어, 얘네 센데요? 얘네 센데? 생각보다 센데요?
차례차례 보내주겠어.
돈 낭, 대모임님은 돈 낭비벽이 심한 사람이에요. 글쎄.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링메일. 이거 뭐 하나도 껴줄 수 있는 게 없네. 브로드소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얘 이거 공격력 별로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무금석 뭐야? 무금, 무극일섬은? 핫! 어, 세다. 어, 센데요? 하나, 하나, 둘, 셋. 잠깐만, 너 기다려봐. 너는 뭐 최고지. 아니야. 장착. 여기에서 가서 얘를 없애버려야겠어. 하나, 둘, 셋. 오케이. 딱 좋다. 가자! 후! 아, 셉니다. 그렇지. 세, 얘가 제일 좋네. 코델리아가 제일 세. 여기에 아이템 있